블루아카이브 출신 개발진들이 공개한 신작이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에 블루아카이브의 일본 서버 서비스 및 운영 전반을 관리해왔던 박병림 전 피디는 넥슨 게임즈를 퇴사한 뒤 이사쿠상, 즉흥환상, 도레미, 엠엑스투제이 등 블루아카이브의 핵심 인물들과 함께 디나미스원이라는 신생 게임사를 설립했습니다. 이후 디나미스원은 설립 사 개월 후인 팔월 십사일에 오타쿠의 꿈을 실현시킨다는 이념의 자사의 개발 스튜디오 스튜디오 아라야와 함께 서브컬처 장르의 신작 프로젝트 KV 공개를 예고했고, 마침내 지난 구월 일일 자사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한 프로젝트 케이브이의 티저 프로모션 영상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일부 캐릭터에 대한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프로젝트 케이브이는 노스텔지어 학원 활극으로 학교도시 카필라를 무대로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학교란 학교 기숙사를 뜻하는 말로 여러 다양한 기숙사와 그에 속한 학생들이 등장하며 플레이어는 학생들의 스승이 될 예정이죠. 현재까지 공개된 기숙사는 유노오카, 우라노츠카사, 신기칸, 마녀슈까지 총 네 곳으로 각 기숙사를 대표하는 캐릭터로는 오이토메 코아네, 쿠즈노아 레이, 아사하라 치모리 코이토, 그리고 이토코노우에 카오루가 있으며 그중 오이토메 코아네는 할머니의 잔소리에 충동적으로 집을 나왔다가 목조 온천을 개조한 유노오카 기숙사에서 지내게 된 시골 소녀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정보들이 공개된 이후 프로젝트 케이브이가 블루아카이브와 너무 유사하다는 지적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화풍이야 일러스트레이터가 같으니 비슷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각기 다른 특징을 지닌 여러 기숙사가 모인 학교도시라는 컨셉, 학생들이 모두 칼을 지니고 다닌다는 점, 그리고 머리 위에 떠있는 고리가 블루아카이브의 설정과 비슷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이번에 공개된 영상의 구도 역시 블루아카이브와 상당히 유사하고요. 이러한 논란에 대해 디나미스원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최근 당사와 프로젝트 케이브이에 대해 많은 분들로부터 받고 있는 의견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으며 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프로젝트 케이브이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가동을 시작해 앞으로도 꾸준히 개발 과정 및 정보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엔씨소프트가 미공개 신작 게임의 정보 공개를 예고했습니다. 해당 게임의 타이틀은 저니 오브 모나크로 리니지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게임인데요. 아직 어떠한 게임인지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현재까지 엔씨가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진 프로젝트 중 리니지 아이피 기반의 게임은 프로젝트 제이가 유일합니다. 프로젝트 제이는 세븐나이츠 키우기, 버서커 키우기와 같은 방치형 게임으로 통칭 리니지 키우기라고 불리고도 있죠. 저니 오브 모나크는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으며 오는 구월 구일부터 teasing phase를 시작으로 게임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를 공개할 예정인데요. 관련 소식 들어오는 대로 겜뉴스를 통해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한국 서버가 중국과 통합될 예정입니다. 현재 배틀그라운드는 아시아, 한국, 일본, 동남아시아, 오세아니아, 북미, 남미, 유럽, 그리고 독립국가연합까지 총 여덟 개의 서버를 운영 중에 있는데요. 그런데 지난 팔월 삼십일 배틀그라운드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기존의 한국, 일본 서버를 아시아 서버에, 그리고 오세아니아를 남미 서버에 흡수시킬 예정이며 북미와 남미 서버는 하나로 통합되어 미국 서버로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존 아시아 서버는 중국 유저가 대다수였던 만큼 사실상 한국과 일본 그리고 중국 유저가 같은 서버를 이용하게 되는 셈이죠. 이러한 결정을 내린 이유에 대해 배틀그라운드 측은 지난 사월에 진행된 실력별 matchmaking 시스템 개선 이후 플레이어 실력별 분포도가 더욱 정밀해진 것을 확인했고 꾸준한 모니터링 및 패치를 진행한 결과 더욱 쾌적한 경쟁 환경과 최상의 게임 플레이 경험을 제공하기 위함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렇게 서버가 통합될 경우 더 많은 이용자 수를 기반으로 matchmaking 대기 시간이 감소하고 유사한 실력을 갖춘 유저 간의 경쟁으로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편의와 재미를 모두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도 덧붙였죠. 하지만 아무래도 중국 유저들이 상대적으로 핵과 같은 비인가 프로그램을 많이 사용하는 만큼 한국 유저들 사이에서는 이번 결정에 대해 대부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배틀그라운드의 서버 통합은 오는 시월 중에 진행될 예정이며 스팀 이외에 카카오 게임즈에서 서비스 중인 서버는 통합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레이븐이 약 십 년 만에 서비스를 종료합니다. 레이븐은 넷마블에서 개발한 모바일 액션 알피지로 이천십오 년 삼월에 처음 출시되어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에 액션 알피지 붐을 일으킬 만큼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는데요. 하지만 세월의 흐름과 함께 지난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레이븐투라는 후속작까지 출시되며 사실상 끝을 앞두고 있었죠. 그러던 지난 팔월 이십구일 레이븐 공식 카페를 통해 삼천오백오십 일이라는 대장정의 길에 마침표를 찍고자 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레이븐 개발진 측은 오랜 시간 수많은 유저분들이 보내주셨던 뜨거운 사랑과 관심 덕분에 매일매일 최선을 다할 수 있었으며 이 여정의 추억이 자신들에게 큰 힘이 되었다고 털어놓았는데요. 하지만 더 이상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어려운 상황이라 판단하게 되었고 많은 고민 끝에 아쉬운 소식을 전하게 되었다고 설명했죠. 대신 마지막으로 그동안 유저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에 조금이라도 보답하기 위해 특별한 마지막 업데이트를 준비했다고 전했는데요. 현재 레이븐에 접속할 경우 다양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절차에 따라 유료 재화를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레이븐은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에 서비스를 완전히 종료할 예정입니다. 한편 일본의 블루 프로토콜 역시 서비스 종료를 발표하며 예정 중이었던 한국 서비스가 불투명해졌습니다. 블루 프로토콜은 반다이 남코에서 개발한 액션 엠엠오알피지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일본 서비스를 시작했으며 한국에서는 스마일게이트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연내에 출시할 예정이었죠. 하지만 호평을 받았던 그래픽과 특유의 감성 외에 부족한 액션성과 콘텐츠, 그리고 미흡한 최적화와 서버 문제로 인해 유저 수가 빠르게 감소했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진행된 실적 발표에서는 예상치를 큰 폭으로 밑돌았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결국 지난 팔월 이십팔일 더 이상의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지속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팔일에 서비스를 종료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아마존 게임즈에서 퍼블리싱할 예정이었던 글로벌 출시가 무산되어 전세계 플레이어에게 게임을 제공할 수 없게 되어 양사 모두 실망스럽게 생각한다는 입장을 밝혔고, 한국 퍼블리싱을 맡을 예정이었던 스마일게이트 측은 현재 한국 서비스에 대해 개발사와 논의 중이며 향후 공식 입장을 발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가 미공개 신작을 개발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팬들은 블리자드에서 사 년 이 개월째 근무 중인 크리스 맥케이브 선임 디렉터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살펴보던 중 이상한 점을 발견했는데요. 맥케이브 디렉터의 프로필을 살펴보니 오버워치 투에 참여 중이라는 내용과 함께 피씨와 콘솔 플랫폼의 미공개 triple A 알피지 에프피에스 타이틀 개발에도 참여하고 있다는 내용이 기재되어 있었던 거죠. 이러한 소식이 전해지자 그는 해당 내용에서 알피지 에프피에스라는 내용을 삭제했지만 팬들은 블리자드가 개발 중인 미공개 신작이 알피지와 에프피에스를 결합한 loot shooter 장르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일부 팬들은 블리자드가 완전 신작 아이피를 개발 중인 것일 수도 있겠지만 과거에 개발이 중단됐던 스타크래프트 고스트나 약속했던 피브이이 모드가 제외된 오버워치 투 아이피를 활용한 신작을 내놓는 것 아니냐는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게임뉴스 영래기였습니다.